대장내시경 검사는 단순한 검사가 아닙니다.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더 나아가 암이 되기 전 용종 단계에서 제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국민건강의원 외과 전문의 최영철입니다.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엔 장 트러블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 개그맨 김영철 씨가 짜장면이랑 매운 라면을 함께 먹었다가 장마비로 입원했다는 뉴스를 보셨나요? 여름엔 이렇게 장에 무리가 오기 쉽고 가벼운 증상 뒤에 위험한 질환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대장 건강, 특히 대장암 예방과 대장 내시경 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에서 급격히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고 최근에는 사십 대에서도 조기 대장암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조기 대장암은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배에 가스가 자주 차거나 설사와 변비가 반복되고 피곤하거나 속이 더부룩하다고 느끼는 정도로 대부분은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대장 내시경 검사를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는 단순한 검사가 아닙니다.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더 나아가 암이 되기 전 용종 단계에서 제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용종은 대장 점막에 생긴 혹 같은 건데 처음엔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대장내시경으로 이런 용종을 미리 발견해 떼어내면 대장암 자체를 예방할 수 있는 셈이죠. 네, 받으셔야 합니다. 대장암은 조기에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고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야 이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특별히 불편한 건 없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검사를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기검진의 목적은 증상이 생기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것입니다. 특히 사십오 세 이상이거나 가족 중에 대장암 병력이 있다면 더욱 적극적으로 검사를 고려하셔야 하고요. 최근에는 사십 대 직장인들 사이에서도 조기 대장내시경을 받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용종이 생기는 속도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대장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장 내시경은 아프고 힘든 검사라고 생각하시지만 요즘은 수면 내시경으로 편안하게 검사할 수 있습니다. 검사 자체는 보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내외로 끝나고 수면 상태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통증이나 불편함도 거의 없습니다. 검사 전날에는 장 정결제를 복용해 대장을 깨끗하게 비우는 준비가 필요한데 최근에는 복약 편의성이 개선된 장 정결제도 많이 나와서 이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어요. 검사가 끝난 후에도 회복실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휴식 후 바로 귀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 분들도 하루 시간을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검사가 가능합니다.
대장암은 예방이 가능한 몇 안 되는 암 중의 하나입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입니다. 조용히 진행되는 질환일수록 아프지 않더라도 미리 점검하고 대비하는 것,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더운 여름 장 건강까지 무너지지 않도록 한 번쯤 내 대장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운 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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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